7월 역대급 물량으로 결국은 추가 할인 쏟아내고 있는 BMW입니다. 할인 좋은 곳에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BMW 구매하실 때 인터넷에서 본 할인보다 실제 매장에선 그런 할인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BMW도 지점마다 재고 현황에 따라서 할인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일부 매장에서는 본인들 재고만 안내하기 때문에 지금 다른 곳에 할인이 좋아도 고객이 다른 곳에 물어보지 않는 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는 BMW 모든 지점과 제휴되어 있기 때문에 일일이 매장에 문의하지 않아도 정확한 정보를 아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신차 업계의 쿠팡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할인 최대치 찍었을 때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리며 추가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수 할인이 적용되어 기존 5% 세금이 3.5%로 인하되었습니다. 특정 고객 할인입니다. 재구매 1.5%, trade-in 3%, MOU 직원 2%, 법인구매 차종에 따라 3%입니다. 캐피탈 조건입니다. 중요한 건 금리 인하로 모든 캐피탈 금리가 저렴해졌습니다. 선납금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5시리즈, 7시리즈, 8시리즈, XM, IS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사용하게 되시면 할부, 렌트, 리스에 따라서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3시리즈 150만원, 5시리즈 350만원, 7시리즈 800만원, X5, X6, X7 500만원, XM 800만원입니다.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타사 캐피탈과도 비교해드립니다. 자사 캐피탈 이용 시 풀 케어 1년 무상 지원됩니다. BMW 밴티지 코인은 코인으로 BMW 정품 액세서리 또는 주유권으로 교환 가능합니다. 차종에 따라 20에서 40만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iX1, i4 50만원 충전카드 지급되며 iX, iX2, iX3, i5, i7은 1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지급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25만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 지급은 50에서 100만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수입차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딜러들이 할인을 조금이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는 캐피탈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업체입니다. 캐피탈로 출고되는 수많은 차량들이 전부 에이전시를 통해서 출고되기 때문에 딜러분들은 저희 같은 에이전시와 거래하면 판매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박리다매식으로 할인을 해주시는 딜러분들이 많다 보니 고객님께서 따로 알아보시는 것보다 좋은 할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에이전시는 쿠팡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신 분들도 저희한테 할인을 물어보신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저희한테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 그냥 쿠팡처럼 비교해보시고 최종적으로 할인과 견적이 가장 저렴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 상관없으니 동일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어서 어디로 계약해야 할지 헷갈리실 텐데요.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그에 따른 할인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재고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만큼 할인 조건도 그때그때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알아보신다면 이번 주 내가 알아본 할인과 다음 주에 내가 알아본 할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현 시점 추가 할인 조건의 재고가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저희가 모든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 조건을 비교하여 적합한 딜러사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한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인은 공식 할인과 지점 할인, 딜러 개인의 할인 세 가지 할인을 종합하여 나오게 되는데요. 지점 할인과 딜러 할인은 매번 달라지는데 유튜브에 공개된 할인은 예외적으로 크게 할인이 올랐을 때의 금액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에 따라 추가 할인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으로 변동된 경우가 많고 저희는 이런 부분을 완벽히 확인한 후 견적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동호회 카페글만 보아도 온라인상에서 오픈된 할인 금액이 얼마나 변동폭이 크고 과장된 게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굳이 그런 할인 금액이 오픈된 곳이 아니더라도 제대로 비교해서 견적을 준다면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시니 너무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들은 특히나 직접 판매를 하는 업체가 아니라 광고업체에서 운영하는 채널들이 많습니다. 저희는 직접 영업을 하고 상담부터 출고까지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광고비만 받고 운영되면서 비싼 리베이트를 받아 비싼 견적을 드리는 그런 업체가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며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할부, 렌트, 리스는 금리가 매우 중요하며 할인 많이 준다고 하면서 높은 금리로 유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렌트, 리스는 캐피탈이 매우 다양하며 차종마다 유리한 캐피탈이 다르니 반드시 전문 업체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받으신 견적서만 보내주셔도 비교해서 더 저렴한 곳이 있는지 부담 없이 체크됩니다. 할인이 높다고 말하며 금리에서 할인 금액만큼 높여서 파는 곳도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